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환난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 버릴 것이며 내가 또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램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내가 예루살렘을 벌한 것 같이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벌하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려는 유다의 남은 자 중에 피하거나 살아남아 소원대로 돌아와서 살고자 하여 유다 땅에 돌아올 자가 없을 것이라. 도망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리하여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는 줄을 아는 모든 남자와 곁에 섰던 모든 여인 곧 애굽 땅 바드로스에 사는 모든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우리 입에서 낸 모든 말을 반드시 실행하여 우리가 본래 하던 것 곧 우리와 우리 선조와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그때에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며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였더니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 드리던 것을 폐한 후부터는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하였느니라 하며 여인들은 이르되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릴 때에 어찌 우리 남편의 허락이 없이 그의 형상과 같은 과자를 만들어 놓고 전제를 드렸느냐 하는지라. 아멘. 예루살렘을 벌한 것 같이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칼과 전염병으로 벌하겠다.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린 재난이 애굽에까지 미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러한 말씀을 주셨던 이유, 왜 애굽과 애굽 땅에까지 칼과 재난이 미치게 될 것이냐, 유다와 예루살렘에 재난이 미친 것 같은 이유다라는 것이 사십사 장의 말씀이었죠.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참 그렇게 하지 않아 말아야 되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닌 우상 숭배에 빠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그 결과로 재난이 당하였는데 이제 애굽 땅에도 똑같은 그 재난이 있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애굽에서도 역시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유다 사람들이 거기서 하나님이 아닌 또 하늘의 여신은 하늘의 여왕인 예, 이슈타르라고 하는, 이게 우리가 알기로는 아세라라고 알려져 있죠. 예, 바알의 신부되는 그 우상을 섬겼던 예, 그 일로 인하여서 너희도 똑같이 그렇듯 심판과 재난을 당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듯 재난과 심판을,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실 때는요, 정말 그 심판을 내리기 위함인가라는 것을 우리는 좀 질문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 재난에 대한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뭐냐? 심판에 대한 말씀을 듣고 그들이 돌이키는 겁니다. 우리가 돌이키는 것이죠. 아, 우리가 이렇듯 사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맞지 않는 것이고, 이렇게 사는 것이 사실은 안정과 우리 구원을 위해서 사는 것, 잘 사는 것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 하나님께로 다시금 돌이키자라고 하는 것, 그런 예, 움직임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것이죠. 어, 사실은 심판을, 심판을 선언하시면서 이 메시지를 듣고 돌이킬 때 하나님은 예, 그 모든 것을 다 어, 용서해 주시고 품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 애굽 땅에 내려간 사람들, 예레미야의 말을 다 들은 이 사람들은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그래, 우리가 우상숭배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자기 조상들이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지금 애굽 땅에서 자기 아내들이 우상숭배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십오 절부터의 말씀이죠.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는 줄을 아는 모든 남자가 곁에 섰던 모든 여인, 예, 곧 애굽 땅 바드로스에 사는 모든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대답합니다. 십육 절에 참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아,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겠다. 네 말 우리가 안 듣겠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인 줄 알지만 안 듣겠다고 합니다. 선지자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까지 어, 무시하는 듯한 어, 말을 하는 거죠. 예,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예레미야와 백성들을 사로잡아서 애굽으로 도망치기 전에 예레미야에게 묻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마땅히 해야 할, 길, 할 일과 갈 길을 알려달라고 물을 때는 그래도 하나님에 대해서 그들이 조금 뭔가 뭐랄까요, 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예, 물론 자기들이 미리 계획을 세워놓고 길을 세워놓고 하나님이 자기들을 지지해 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물었지만 하나님을 어느 정도 예, 인정하는 듯한 이제 모습이 보이지만, 이제 애굽에 내려와서 애굽에 정착하려고 하는 이 사람들은요, 이제 그런 것도 없습니다.
어, 예레미야의 말을 그때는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말한다, 내가 어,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말하는 게 아니다 라고 했지만 지금은 아예 하나님 말씀 자체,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인정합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하나님 말을 안 듣겠다라고 이제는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 우리 입에서 낸 모든 말을 반드시 실행하여 우리가 본래 하던 대로 하겠다. 그게 뭐냐면 네가 말한 것처럼 우리 조상들이 유다와 예루살렘 땅에서 우상숭배했는데 하늘의 여왕을 분향했는데 하늘의 여왕이라고 하는 우상에게 특별히 어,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렸는데 우리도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 조상들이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릴 때는 그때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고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늘의 여왕을 섬길 때 우리는 괜찮았는데 오히려 그 일을 그만두고 하나님만 따르게 되니까 우리한테 이 모든 재앙이 당해가지고 재난이 당해서 이렇게 애굽까지 피신하게 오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시금 이 땅에서 복을 누리기 위해서 먹을 것이 풍부하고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이제는 하나님 백성 그만두고 우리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전제 드리는 것을 폐한 후부터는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의 멸망을 당했다라는 겁니다. 예. 또 그 남자들의 여인들을 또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늘에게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릴 때 어찌 우리 남편의 허락 없이 그의 형상과 같은 과자를 만들어 놓고 전제를 드렸느냐. 다 남편과 상의하고 나서 우상숭배 같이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좋았던 때로 돌아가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제는 대놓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이 땅에서의 지금 번영과 풍요와 안정을 위해서, 재난을 피하기 위하여서 우상을 숭배하겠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택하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 이 유다가 멸망을 당한 이유, 그래서 그들이 지금 애굽 땅으로 쫓겨나듯 도망치듯 마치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는 거, 여러분 이게 뭐가 다릅니까? 애굽 땅으로 내려가게 된 이유가 그들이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못하고 오히려 이렇듯 하늘의 여왕과 같은 우상을 숭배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도 우상처럼 숭배하였기 때문에 이런 모든 재난이 미친 것인데, 이거를 다른 관점으로 아예 다른 모습으로 보는 거예요. 재난을 당한 이유가 우리가 우상 숭배를 더 열심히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 사실 그 모든 재난의 근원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정말 근데 과연 그러한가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좀 되짚어 봐야 되는 것이죠. 이 모든 재난이 당한 것이 하나님 때문인가? 그들이 우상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인가? 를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아, 여기서 참 우리의 약점이기도 한 것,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의 약점이기도 한 것이 드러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목적이 뭔가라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죠. 우상을 섬기는 목적은요, 오늘 이 애굽에 내려간 유다인들의 말을 통하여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그때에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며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이 하늘의 여왕에게, 심지어 예루살렘에서도 그리고 지금 애굽으로 내려와서도 여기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 그때 먹을 것이 풍부하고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풍부한 먹을 것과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하늘의 우상에게 숭배, 하늘의 우상을, 하늘의 여왕을 경배하겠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먹을 것을 풍부하게 주고 복을 받게 하고 재난을 당하지 않게 하겠다, 않는, 않게 하는 것이라면 하나님도 좋고, 그리고 하나님 외에 다른 뭐 애굽의 신도 좋고 바벨론의 신도 좋고 우리가 다 섬기겠다라는 그런 태도인 것입니다. 사실은 우상숭배의 목적이 자기들의 배를 위한 것임을 분명히 하는 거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들의 목적은 배다. 그들은 배만 위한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 자기들의 이 땅에서의 풍요와 번영과 안정과 안정을 위하여서 우상을 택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쉽게 우상 숭배적인 그릇된 길로 빠지게 되느냐? 여러분 그거 아닙니까? 우리 중에도 사실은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을 믿는 것도 사실은 이, 이 똑같은 이유 때문에 먹을 것의 풍부함을 위해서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않기 위하여서 하나님을 믿게 될 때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아, 나 그래도 하나님 따라갈게 라고 한다면은 이게 여러분 우상숭배하는 목적과 아무런 다른 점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목소리에서요, 굉장히 큰 사실은 실망이 저는 묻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따라가면은 하나님이 먹을 것도 풍부히 주고 복도 주고 재난도 당하지 않도록 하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야, 네 말, 예레미야 말을 들어보니까 물론 우리가 우상숭배해서 망하긴 했지만 이 모든 심판과 재난을 준 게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께 뿔난 거예요. 하나님 잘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 안전을 책임져 줄 줄 알고 복을 줄 줄 알고 번영하게 할 줄 알고 먹을 것도 풍부히 줄 줄 알았는데 도리어 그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 하늘의 여왕 이시타를 믿겠다. 다른 우상숭배들, 우리에게 안전을 가져다 준다면, 우리의 재난을 물리쳐 준다면, 우리에게 먹을 것을 풍부히 주기만 한다면 우리 그걸 믿겠다라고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날 우리 신앙에도 이러한 여러분 넘어짐, 이러한 자리에서 넘어짐이 사실은 많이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잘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하신다고 하고 복 주시겠다고 하고 하나님께서 잘 되겠다고 하시고 이 모든 재난과 어려움과 고난을 다 비껴가게 해주신다고 한, 한 그런 줄을 알고 예수를 믿는데, 그러지 않게 될 때 우리가 여러분 실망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의 신앙을 이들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을 잘 한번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믿는 목적이, 내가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물론 아, 이 땅에서의 안전과 풍요의 근원은 하나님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붙들려 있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그러한 것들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고요. 이 땅에서 우리가 먹을 것 때문에 입을 것 때문에 곤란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것의 첫 번째 목적이 그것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예수 믿는 것의 첫 번째 목적이 그저 우리의 배를 위한 것, 먹고 사는 문제가 되고 내가 더 남보다 더 잘 살기 위한 것이 되고 내가 그저 재난을 피하기 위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도리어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이전과는 다른, 이전과 이전에는 경험하지 않았던 믿는 이유로 인하여서 받는 이런 고난과 어려움, 때로는 마음이 가난해지는, 정말 실질적으로도 가난해지게 되어지고 어려움 가운데 처해지는 위험에 빠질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예수를 믿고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믿음의 모습이고, 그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받는 자의 태도라고 어, 줄기차게 어, 주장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정과 풍요를 선사해 주시는 그 우상 신들과 같아서가 아닙니다. 어떤 신들보다 더 많은 복과 번영을 기독교가 약속하기 때문에 저 불교보다, 이슬람교보다, 우리나라 전통의 어떤 신앙이라고 할 수 있는 유교보다 기독교가, 개신교가 더 많은 복을 약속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이 땅의 유일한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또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영광스럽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 가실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이 그분에게 달려 있기 때문에 예수를 믿게 되어지는 것이죠. 물론 예수 믿는 믿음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안정과 번영과 아, 또 풍요로움을 포기, 반드시 포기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목적이, 우리 믿음의 목적이 그저 풍부한 먹을 것과 또 번영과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않는 것에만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이 애굽에서 살기를 고집한 유다 사람들을 그래서 거기서 더 잘 살기 위하여서 하늘의 우상들을 섬기겠다라고 아예 대놓고 말하는 그들을 유다로 돌아올 자가 없을 것이다라고, 거기서 반드시 심판을 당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 애굽에 내려간 이 사람들의 말은요, 자기들의 우상 숭배를 합리화하기 위한 고집스러운 태도였습니다. 지금 우리 믿음의 행태를 합리화하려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혹시 우리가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이 땅에 우리 인생의 은혜를 누리는 비결은 예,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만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곳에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결단을 해야 하는 거예요. 한 분뿐이신 주님만을 섬기기로. 아, 때로는 그리하여서 여러 가지 많은 또 어려움들이 예상되어지고 또 고난이 있지만, 힘든 것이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살겠다라고 결심하고 결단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돌아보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고통 가운데서도 고난 중에서도 안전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고 보호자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오직 이 하나님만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들을 잘 우리 같이 새겨 들읍시다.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늘 하나님께만 붙들려 사는 인생이 되기를 여러분 결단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그저 하나님이 이 땅에서 먹을 것을 풍부하게 허락하시고 복을 주고 이 땅에 살면서 재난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 위함이어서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것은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것임을 애굽에 내려간 자들의 말을 통하여서 우리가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안정과 또 풍요의 근원이 하나님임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러면서 또한 하나님, 내가 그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생명의 유일한 근원이고 구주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참 많이 어렵고 또 힘든 거친 가운데 있사오니 우리의 힘들고 거친 이 삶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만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께서 주시는 평안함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과 길을 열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